코하! 신고합니다. 바다생활안전 지킴이 김민지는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바다생활 길잡이로서 최선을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 여러분, 바다의 계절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답답한 요즘 시원한 바다로 떠나고 싶으시죠? 그러기 위해선 만반의 준비가 필요한데요. 국립해양조사원에서는 여러분들의 슬기로운 바다 생활을 위해 7월부터 8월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를 방송합니다. 기존의 해수욕 지수와 스킨스쿠버 지수에다가 올해 새롭게 추가된 서핑 지수까지! 슬기로운 바다 생활을 위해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 방송을 보고 바다 상황 체크하는 거 잊지 마세요. 또 한 가지 더! 우리의 남기현 캐스터가 올해 서핑 지수가 추가된 기념으로 서핑 체험을 다녀왔는데요. 기현 캐스터의 서핑 체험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여러분, 50년간 묵묵히 포항 앞바다를 지켰던 포항 조위관측소가 50년 만에 이사를 갑니다. 오랫동안 자리를 지켜온 포항 조위관측소가 노후화돼서 조석 관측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해해양조사사무소는 방파제 끝단에 있던 포항 조위관측소를 무량장 쪽으로 옮길 계획. 새롭게 단장될 포항 조위관측소, 앞으로도 쭉 동해 해역을 책임져 주길 바래. 이번에는 황해로호를 타고 군산 서부 연안해역으로 고고! 군산 서부 연안해역 기본조사를 위해 서해해양조사사무소가 출동했는데요. 이번 조사는 총 3개월간 최신 장비를 탑재한 황해로호를 이용해 해저 지형을 낱낱이 파헤칠 계획입니다. 안전한 항해를 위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국립해양조사원이 머나먼 타국 조지아에서도 해양조사의 역사를 썼다고 합니다. 2018년부터 조지아와 수로 업무 분야 협력 MOU를 체결해 2020년 4월부터 ODA 사업을 통해 주요 해역에 대한 수심 측량, 해도 제작, 해양조사 관련 기술 전수 교육 등을 추진해 왔는데요. 이번엔 과연 어떤 임무를 완수했을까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쿨레비항과 바투미항 연안에서 수로 측량을 실시한 후 새롭게 해도를 개정해 선박들의 안전을 확보! 조지아 최초로 대표 항구 포티항에 조위관측소를 설치해 해양관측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겼다는 말씀. 미션 클리어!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해양조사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보여준 국립해양조사원. 이 열정은 2024년까지 쭉 이어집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여러분, 우리나라 해안선의 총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바로 15,282km, 지구둘레의 약 37%에 해당하는 길이라고 하는데요. 해안선은 바다와 육지를 나누는 경계로 우리나라 국토 형상을 정의하는 기본 해양공간 정보라는 사실! 이러한 해안선은 자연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연안 매립, 방파제, 해안도로 등 인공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그 길이가 변하는데요. 이번에 발표한 해안선 길이는 2014년 대비 319km가 증가했다는 사실! 새로운 우리나라 해안선 자료에 대해 궁금하다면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슬기로운 바다 생활을 위한 해수욕장 방역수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해수욕장에 입장 시 해수욕장마다 부여된 고유 번호로 안심콜 실시합니다. 두 번째, 체온이 올라가면 색이 변화하는 체온 스티커 부착. 마지막으로 각 해수욕장별 크기와 이용객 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해수욕장 혼잡도 신호등 확인 필수. 우리 다 함께 해수욕장 방역수칙을 준수해 슬기로운 바다 생활 즐겨봐요. 그럼 이만 코바!